すごいですね. 메론 소금빵.
메론빵이랑 소금빵이 유명한 거야? 메론 소금빵인 거야?
메론 소금빵이 유명한데 메론 소금빵이 제일 맛있다 했었고 사람들이.
어, 여기 있네. 응, 하나씩 다 사든가.
메론.
응?
안녕하세요. 트러플? 그러면은 어떻게? 그럼 그냥 다 살게. 그냥 종류 다 살까?
아니?
알겠어. 그럼 못 빼고 고구마 빼고?
소금 메론 그냥.
어. 여러분 저희 소금빵 먹어볼게요.
어?
소금빵 먹어볼게요. 명란 명란 명란. 짠 소금빵. 몇 점 만점에 몇 점이세요?
10점 만점에.
우리 다 먹고 10점 만점에 몇 점인지 하나 둘 셋 하게 말하게 하자.
근데 이거 먹었을 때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10점 만점에 몇 점인지 하자.
잠깐만, 잠깐만.
응.
응. 아니, 딱 소수점까지 아니면 그냥 딱 숫자만.
아, 숫자만. 응.
숫자만 기다려봐.
제 남자친구가 이럽니다.
하나, 둘, 셋, 7.
4점. 다음 소금빵으로 넘어갈게요. 너무 짠데? 나 어제 약간 어제.
근데 소금, 명란 플러스 소금빵이니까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알겠습니다.
응. 이거 안 먹을.
아, 그래도 한 입씩 다 먹어보고 먹자. 이렇게 다 먹으면 마지막 소금빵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아.
응. 응. 그냥 너가 맛 없어 하는 그 소금빵 내가 먹을 테니까 네가 먹고 맛있는 소금빵 네가 먹어. 항상 그래 왔잖아. 뭐 표정을 그렇게 줘. 맨날 그렇게 하는데.
카메라가 켜져가지고.
카메라가 켜져.
응, 이거 기본 소금빵. 10점 만점에 몇 점 말하기. 하나, 둘, 셋.
9점.
6점. 왜냐면은 일단 생각보다 안 따뜻해. 난 바로 나와가지고 그게 진짜 따뜻한 줄 알았어.
우리가 바로 안 먹었잖아.
그럼 7점 할게요. 근데 약간 버터 맛이 좀 덜 난다. 성수의 자연도 소금빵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건 뭔지 한번 먹어보시면.
이거 트러플 같다.
트러플.
응.
맛이나? 트러플?
몇 점 만점 몇 점이세요? 하나, 둘, 셋.
4점.
4점. 저희 통했어요.
아, 이거 맛이 거의 안 나는데? 트러플 맛이?
트러플 맛이다.
이게 그 메론
이게 메론빵!
밖에 다 들린다고 방음 안 돼서.
소금빵.
이거 맛있는 부분 먹어. 응.
하나, 둘, 셋.
10점.
10점. 좀 맛이야.
맛있다.
인가?
애플.
애플? 오케이. 오, 얘 좀 특이하게 생겼다.
어, 애플이다.
얘 이렇게 생겼어요.
다 먹어. 얘까지. 그지?
이거 맛있다.
너 10점이지?
나 10점.
나 10점이야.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애플 멜론이 맛있네.
거기에 소금빵 좋아하기 잘 어울려. 버터랑 막 샌드인가 보다. 프랑스.
크림.
좀 딱딱해 보인다.
깊게 물어야 될 것 같다. 기다려봐. 깊게 물어야 크림 있을 것 같은데. 크림 없지 너?
응? 아니야, 먹었어.
어, 있네.
<laughs> 몇 점? 둘, 셋.
둘, 셋, 9점.
9점! 뭐야!
늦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겁나 늦게 얘기해놓고 모양 하는 것 같아.
난 거 아니야?
어, 1,000원에 한 번이었어.
아, 그래.
똑같네?
근데 뭔가 100이라 적혀 있어서 그거 같아. 100원 같아. <laughs>
와우.
와, 本当にすごいですね。
Lovely rabbit.
すごい。えー、ええええええ 어, 오, 헐. 얘 뭔데?
얘 걔잖아. 그 울트라맨.
<gasps> 진짜 귀엽다.
아닌가? 야, 이거 내가 그렇게 뽑기방에서 안 됐던 거를.
그니까.
어이. 어이.
하이.
와, 이번에 아무도 안 쳐다봐서 다행이다.
제가 지금 자기랑 여기 긴자에 모시기 왔는데 여기가 진짜 인형이 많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인형.
와우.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사슴벌레.
역시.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
귀엽다. 그리고 저 닮은 고양이도 있고요. 우리 자기는 자꾸 저를 외면해요, 아까부터. 자기야, 나 귀엽게 찍어봐. 저 따라와 보세요.
진짜 귀여운 토끼.
오, 오, 와, 너 뭐하냐, 진짜?
야, 괜찮대. 괜찮대, 괜찮대.
아, 이거 사야지. 떨어뜨렸으면.
3초 안에 주웠어.
여기서 3초를 얘기하네요.
얘네 진짜 귀여워요.
컨셉이에요.
연준아.
동물 사랑하는 척하는 중에 원래 겁나 안 좋아하거든요? 바로 도망가잖아요, 지금.
Hi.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개구리인데요?
그니까 이거 어디서 봤지? 우리 뭐 같이 있을 때 보지 않았어?
어디서 많이 본 개구리?
아 진짜, 아, 이거 어디서 봤지?
오늘 거기 있었나? 디즈니?
아니야. 자기 이거 어디서 봤지?
I don't know.
아 너랑 약간 뭔가 이상한데?
네?
뭔가 불쾌해 살짝.
인스타에서 본 것 같아.
얘도 봐봐. 얘도 어디서 본 거 같지 않아?
아, 얘는 모르겠어. 눈이 빨개가지고. 오, 얘 진로. 진로. 얘 컨셉이에요. 얘 안 좋아해요, 진짜로. 제가 알아요. 이건 좋아해요, 얘는. 이건 좋아하는데 아까 그 앵무새는 진짜 컨셉이에요. 속지 마세요, 얘 인스타. 아, 인스타가 아니라. 오, 와. 구독자한테 엿을 날려? 와.
Hi, 움파룸파다.
안 좋아하더라고요, 얘도. 아무거나 집은 거예요. 진짜로.
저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짜증나가지고 같이 못 다닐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것도 많이 본 것 같아. 이런 개구리.
나지 이거.
이거.
그러니까 어디서 우리한테 말 걸었었나? 에?
아니, 왜 손을 갖고 가? 이거.
여기가 더 비싸.
아니, 어? 아까 450이었던 것 같아, 그지?
어. 이거 세금부터 540이야. 와, 그거 진짜 비싸게 판다.
그러게.
하나에 2만 원이면은 얘는 거의 2,000원 비싸.
그러니까. 저거 499인데?
그니까.
아, 그러네.
너무 비싸지. 세금 붙기 전이 499면은. 여러분, 돈키호테 진짜 비싸다.
비싸다.
여러분, 저희 연준이랑 돈키호테 왔어요. 근데 팔 아프니까 연준이가 한번 들어줬으면 좋겠다.
비싸다.
저희 그럼 돈키호테 한번 쇼핑해볼게요.
비싸다.
좋습니다. 던던던 던키
원래 얘가요, 돈돈돈돈 돈키 이렇게 우겨가지고,
던던던 던키
원래 우겼어요. 돈돈돈돈 돈키라고. 그래서 제가 돈돈돈 돈키라고 하니까 갑자기
던던던.
바꿔 불러요, 그때부터.
여러분은 돈키호테에서 뭐 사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자 몇인데요? 아, 묻지 마시고요. 저기요. 구독자 몇인데요?
자기 돈키호테에서 뭐 살 거야?
돈돈돈 돈키에서?
어, 돈돈돈 돈키에서.
이거 유희.
헐. 이게 뭐야?
얘가요 맨날 얘 보고요 피치라고 안 하고요 복숭아라 그래요.
맞습니다.
하하하.
저 한국을 좋아해가지고. 거 아니야?
뭐라고?
그러니까 머리숱이 되게 많아. 부럽다.
아, 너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 자기야.
제가 아는 남자애가 있는데요.
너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
제 아는 남자애가 걔 여자친구 때문에 원형 탈모가 생긴 거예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니 왜 내 얘기하냐?
근데 좀 주작 같지 않아요?
웃기지? 재밌지?
전 진짜 주작인 줄 알았어요. 주작이래요. 나중에 주작으로 판명 났어요.
아니었잖아.
그래서 제가 확인해봤는데 머리가 아주 까득이더라고요.
다음에 내가 인증한다. 어디에 써있어 근데 이게?
어?
어디에 써있어?
すみません.
사람이 없어서 스미마셍 못하겠어. 어? 아, XS 갖고 올 걸 그랬다. XS 갖고 올 걸. 오, 맛있겠다. 이거부터 한번 찍어볼까? 지금 키위 먹고 싶다 했지?
오, 얘 약간 세 보인다. 위에 그거 너무 맛있어.
안 내려놓을 거야? 내려놓을까? 내려놓는 게 편하지?
맛있어. 맛있다.
맛있지?
정말 찍으려는 거야?
긴장이 되냐?
긴장이 된다고?
어, 우리가 올까봐.
여기 올까봐? 얘 음식 올까봐 긴장?
뭐라고 얘기해? 진짜 전문가 먹는다 마냥.
응.
뭔지 알겠지?
응. 야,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
진짜?
응.
우리 건가? 와, 이거 완전 세다.
너무 예쁘다. 저희 꼬치 나왔어요.
자, 먼저 먹고 싶은 거.
맛있어.
이거?
응.
와, 이거만 먹는다. 돼지 같은데? 이거 완전 삼겹살일 것 같아, 그지?
응.
이게 칠리랑 꼬리에.
나 엄청 빨개졌어. 응. 이게 엄청 센 거 같아.
이게 세다고?
응, 취하는 거 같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
음.
응?
명란은 겁나 차가운데 맛있어.
진짜 매콤하네.
약간 그런 거 같아. 미트볼.
맞아, 맞아, 맞아.